1973년 이전 인천 돈 절반이 모여들었다는 북성동 1가 새우젓골과 뱀골을 찾아봅니다.
인천시 중구 북성동 1가. 이 지역은 인천역 뒤편 쪽으로 북성포구가 있고요. 전통 한옥의 월미문화공원, 숲속을 걷는 2.4km 월미산 둘레길, 많은 사람들이 찾는 월미 문화의 거리가 있으며 이곳을 한 바퀴 도는 월미 바다열차가 운영되는 관광특구입니다. 이외에는 모든 지역이 항만과 공장지대임에도 인천역에서 북성포구 가는 길 중간쯤 우측에 버스 정류장 뒤편으로 잘 알려지지 않은 100여 가구가 거주하는 마을이 있습니다. 1918년 동양 최대의 인천항 도크가 완공된 시기부터 1973년까지 인근의 여객선 부두와 어시장이 연안동으로 빠지기 전까지만 해도 아주 기름진 동네였었다고 하는데요. 이름하여 북성동 1가 4번지 일대 새우젓골과 뱀골. 당시 새우젓골 안쪽엔 커다란 소금 창고가 있었다고 하고요. 전국의 새우잡이 배들이 모여들어 북성동의 삼통 지역은 드럼통에 새우젓 담는 골목으로 흥청거렸고요. 인천 돈의 절반이 모이는 곳이란 소리를 들었다고 합니다. 북성동 1가 2통 뱀골 지역엔 색시집이 즐비했다고 하는데요. 이곳 여인숙에 숙박하는 뱀장사가 뱀을 놓치는 바람에 동네 전체가 난리법석을 떨었는데 이로 인해서 뱀골이라는 별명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1970년대 들어서 어시장이 모두 연안동으로 빠져나가면서 물질적 풍요에서 한참 비켜나 있는 동네가 되었습니다. 새우젓 골목은 폭 1.5m 정도의 좁은 골목을 가운데로 두고 양쪽에 6, 7평 정도의 학고방 집들이 마주하고 있습니다. 재개발 촉진구역으로 예정되어 있었으나 이마저도 취소가 되었고요. 지금은 가끔씩 찾아오는 사진작가와 화가분들이 모습을 보이곤 한다고 합니다. 지금은 옛 풍요는 사라지고 가난한 동네가 되었지만 앞으로는 사람 살만한 동네가 되기를 바라면서 새우젓골과 뱀골 마을을 다녀왔습니다.